네, 오늘 수요일 저녁인데 목원대 앞에 있습니다. 여기는 아, 고기가인데, 예, 지금 다섯 시부터 오픈인데 한 네 시 반에 왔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좀 시간 주셔서 솥뚜껑에다가 짚불구이 이거 보면 이, 삼, 이 세트 사만 육천 원, 우대갈비도 사라는데 일단 오늘은 짚불 삼겹으로 소주는 one, two plus one 행사가 있어요. 소주에 한 잔. 야, 여기 널찍한 데서 그냥 구석쟁이 예쁜 공간에서 한 잔 먹습니다. <laughs> 반찬이 정갈하게 나오네. 아, 깔끔하다. 예, 어딜 가나 이렇게 좀 정갈하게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게 기분 좋더라고. 어우, 이거, 이거 비싼 거 서비스네. <laughs> 파무침하고 간단하게. 지금 저쪽에 사장님은 초벌 지금 하고 있어요. 저쪽에. 예, 초벌하면 고기 출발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소주는 한잔 해야지 그래도 뭐. 깔끔하네요. 와사비도 생와사비고. 으. 자, 한잔 하겠습니다. 자, one, two, three, 트럭. 비리빠라뽕. 이만입니까? 아유, 일단은 고기는 안 나왔은 게 반찬 찌뿌랭이로. 음, 아우, 상큼해. 네, 사장님 초벌하고 있네요. 아, 이 짚불이라 벌써 불맛이 그냥 확 좀 얹히는 그런 느낌. 예, 이 고기는 이 기름을 빼주고 불맛을 나야 돼요. 야, 기가 막힙니다. 예, 사부작 사부작 된장찌개 하나가 너무 나왔고요. 안주 없을 때는 뭐 이 찌개 국물에 소주 한 잔 마시면 일바다 아닙니까? 아이고, 구수하니 너무 좋네요. 세트가 나와버렸네요. 금방 짚불에다가 살벌하게 구운 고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삼 인분이고요. 가격은 한 사만 육천 원 이짝저짝 하는 것 같다. 예, 그리고 고기가 이게 한동고기라 좋은 고기요. 이게 싼 고기가 아니에요.
아, 이것도
수입산 이런 것들은 구면 냄새나요. 이거 이런 것들은 그냥 믿고 먹으면 되는 거야.
네?
아이고, 처음 와서 사장님 세팅 좀 바쁜 시간이 아니라 좀 도움을 좀 받네요. 기름으로 조져야 돼야 이 뚜껑을 싹 조져야 돼야.
그렇죠.
세팅 이거 코팅이라 하지.
일 차적으로 저희는 저기 들기름으로 한 불판 다 해놓은 거고요.
음. 아, 불판을 한번 코팅 매긴 거구나.
예, 예, 예. 그 다음에 왜냐면은 이게 무쇠판 같은 경우에 주물팬은 녹이 슬거든요.
맞아요.
많이. 그래가지고 길들이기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옛날에 엄마들이 짚불로 이거 맨날 기름 먹인 게 이게.
그래서 보면 다 반짝반짝 하잖아요.
에, 바짝바짝이야. 그래.
그 그리고 요게 치즈떡.
어, 치즈떡.
이거는 고구마 떡이고요.
음, 싸, 싸우지 않게 네 점 나왔네. <laughs>
<laughs> 목살 들어가고 그리고 꽈리고추.
그러니까 기본 세트가 삼겹 두 개에 목살 한 덩어리네, 이렇게. 그죠?
예.
기본 세트가. 저희는 둘이 와서 지금 이, 삼 인분 기본 세트 시켰습니다.
어, 한 번에 다 구우게 되면은 뻑뻑해질 수가 있잖아요.
어,
너무 overcook 되게 되면은 고기 육즙이 다 빠져나가면은 조금 뻑뻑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삼겹살은 오래 구워도 괜찮아요.
음,
지방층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삼겹살 먼저 구워드리고 그 다음에 목살은 나눠서 드시는 게 더 괜찮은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어, 확실히 짚불로 구워서 이게 불맛이라 이런 게, 예, 지금 여기서도 불향이 살짝 나는 게 아주 고소한 향이 나요.
향이 나죠. 목살은.
근데 여러분도 뭐 무조건 싸다고 장땡이 아니라, 예, 돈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이지 아무 데나 가도 오만 원, 십만 원 써야 돼. 그러면 꼭 뭐 여기 아니더라도 좀 찾아가서 맛있고 잘하는 데는 그 집 이제 잘 잘하는 음식으로. 아, 칼이 잘 드네. 집에서 하면 이게 왕칼이 안 돼. <laughs> 어, 이거 한 잔 마셔야겠다. 으. 자, one, two, three, 털어, 디리빠라코. 음,
김치 구워드릴까요?
지금 요, 요 메뉴에 사만 육천 원 요걸 하고 있어요.
아, 이 김치 굽는 거예요?
예. 김치는 또 셀프바에 또 있으니까요.
네. 네.
혹시 모자라시면은 셀프바에다 갖다가 구우셔도 되세요.
아유.
드셔도 되고요.
이 소리 아닙니까? 아이고, 그냥 짚불 삼겹 먹으러 멀리 멀리도 왔네, 그냥. 예, 주차도 막 저쪽 끄트머리 가지고 한참 아쉬워. 그리고 대학 가다 보니까 차 대기는 유도리 있지 않지만은 여기 목대 정문에 맥도날드 네거리 바로 밑에 이 층에 보여요.
어, 저희 주차장에도 있어요.
찾기도 겁나 쉬워.
이 건물.
아, 밑에. 음.
예. 주차장에도 있고 옆에 유료 주차장은 한 시간 무료 서비스 해드리고 있어요.
어, 처음 오다 보니까 그래도 아래야 저기 오지. 너무 한 시간 무료 주차장에 지하 주차장이 있다고 하네요. 으, 아유. 네, 언제까지면 소주도 투 플러스 원 행사하셔가지고, 예, 기분 좋게 마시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게 고기가 이렇게 잘 익어질 때 기다리는 시간이 참 마음처럼 쉬운 시간이 아니야. 나름 행복과 고통이 동반하는 그런 시간대. 그것도 왔은 게 이런, 어, 아쉬움과 행복을 느끼지, 안 왔으면 개털입니다. 그리고 이게, 예, 어디 가서 뭘 먹던 간에 조금 가성비 대비 좋은 고기, 좋은 음식 먹고 삽시다. 이건 무조건 싸다고 장땡이 아니야.
예, 우리 저는 이렇게 뭐 핏기만 없어도 먹는 스타일인데 우리 동생은 좀 예민한 좀 구워 먹는 스타일이더라고. 집에 애기가, 애들, 애기들이 좀 많아서 그런지 우리 그냥 핏기만 없으면 바로 전쟁인데.
어, 고기 좋아 보인다.
어, 딱 봐도 이 결이 육즙이 그냥 딱 갇히잖아. 그리고 알지? 고기 구웠을 때 그 하얀 거 칙 나오는 거야. 어렸다 녹으면 암만 좋은 고기라 해도 그러면,
음.
냉동이요.
네, 그러니까 하얀 게 질질질 흘러나올 때 뭐 이제 주인이나 이게 분들이 아유 좋은 고기라 했는데 일, 일단 그게 어불 형설이지 앞뒤가 안 맞는 거지.
네. 얼은 거죠.
예, 뭐 그렇다고 나쁜 고기라 하는 건 아니지만, 예, 그것도 맛있어.
어, 예.
근데 이왕이면 다홍치마가 있어. 그 옛날에 형은 현도에서 돼지를 잡았거든 진짜. 그러면 막 바로바로 칼질 해가지고 듬성듬성 구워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고소하니. 예, 여러분 너희들 다 믿고 먹는 거고 신뢰가 중요해요. 그리고 어디가 맛있고 안 맛있고 아니라 근교에 멀지 않은 곳에 또 내가 가서 가성비 대비 또 서비스 대비 행복하면 그게 단골집 돼서 자주 가면 대한민국 어디든 그렇습니다.
이거는 멸젓이고요.
자주 가서 대구박 비치면 반은 인정이요. 저는 이제 보통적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고 이런 가게들 좋아하는데 그냥 가면 전화해서 아유 형수 됐어 가니까 알아서 준비하면 딱 세팅이나 이럴 때가 되게 행복하더라고.
한 접시 한번 드셔보세요.
야, 한 잔 먹고 먹어야지. 으! 자, 원, 투, 쓰리, 토로 밀바라뽕.
서점은 여기 맑은 소금이라는 건데요. 영국 황실에서 먹던 소금인데 한번 살짝은 찍어 드시면은 고기 본연의 맛도 느낄 수가 있고 맛있으실 거예요.
음. 아, 여기도 있었구나. 예, 이게 맑은 소금으로 살짝 기가 막히게 구워졌죠. 이야, 고기를 태우거나 또 함부로 구우면 안 돼. 아유, 비계가 아삭아삭하다, 비계가.
이거는 목살인데요. 목살은 너무 오래 구우면 퍽퍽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지금 좀 드시는 게 가장 맛있으실 거예요.
음. 지금 삼겹살 한 잔 먹었는데 비계 부위, 부위가 기름 육즙 빵 터지면서 아삭아삭하고 고기는 부드럽네요. 아, 요거는 목살. 네, 오늘 그냥 뭐 없습니다. 그냥 조금 이른 시간인데 원래 다, 세 시부터 다섯 시 크로스인데 네 시 반에 전화를 드려서 가도 되냐고 여쭤보고 왔어요. 어우, 이거 이 행복 아닙니까?
드셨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버섯 좀 잘라주세요.
아유, 고기 선도가 너무 아름답네요. 네, 요 멸젓이 팔팔 끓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멸젓이나 이런 거, 예, 갈치 속젓 이런 거 찍어 놓은 거 좋아합니다. 야, 아우, 아우, 간이 딱 맞네. 야, 오늘 노빵 나네, 노빵 나.
고기를 먹지도 않았는데 이거 어떡하죠? 위로 올려놓고.
아니에요.
우대갈비가 나왔습니다.
드시고
<laughs>
아, 먹고. 아, 맞다, 맞다.
드시고 구워달라고 할 때 저희가 구워드릴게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우, 비주얼 짤짤 보세요. 이게 갈비 아닙니까? 고기가 우대갈비. 으. 예, 우대갈비가 나왔습니다. <laughs> 우리 학생이 얼마 안 돼서 또 그래도 돈 받아야죠. <laughs> 네, 일단은 오늘 삼겹하고 목살하고 짚불구이 너무 맛있어갖고, 야, 우리가 이제 디저트라, 디저트. 아, 디저트 갈비 아닙니까? 요, 요 컨트롤이 학생들에게는 좀, 또 오래 한 학생들 말고, 예.
저희가 다 해드려요. 직원이.
얼마 안, 안 된 친구들은 좀 쉽진 않겠다, 그지? 이제 오래 한 친구들이야 뭐 꿀이고 이런 거.
우대갈비는 저희가 직접 다 구워드리거든요.
음. 음.
일 차적으로 고기 드시고요.
으.
이 차적으로는 이 뼈에 붙은 고기가 따로 있거든요.
네.
이거 보시면 보이시죠? 이거 따로 드시면 되세요.
다 보이네요. 예.
저희한테 말씀하시면 이것도 발라드려요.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오늘 그냥 행복한 시간 그냥 뭐, 그냥 우리 속된 말로 뭐 피똥 싸네요, 그냥. 아유. 짚불, 한돈, 삼겹에 목살에 우대갈비에 그냥. 야, 야, 갈비도 지금 선도가 이렇게 좋아, 지금. 초록빛이 그냥 팍 돈다 아닙니까? 자, 일단은 요 목살, 예, 멸쳐서 이렇게 담근 거. 여기서 끝나면 이제 아마추어에서 끝인데, 우리 프로페셔널에게 갈치 속젓을 줘요. 이거 싹 얹어가. 하하하하하. 이 느낌 아니까. 술 먹는 머신 아닙니까? 어우. 목살도 촉촉하면서 육즙이 빵빵 터지고, 오늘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갈비에 불맛 한번 더 입히는 센스.
어. 야, 효성이가 너 죽인다. 효성이가 너 죽인다. 너 죽인다.
이야.
어? 무조건, 무조건 저기 해서 그냥 뭐, 햄버거 먹고, 그냥 무조건 끝낼 수 있다는데? 끝낼 수 있다고.
피똥 싸야지. 뭐 안장사에?
그냥 피통 싼다고, 내가 피통 싼다고 하니까 너 기대받나 피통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싼다 했더니
이야, 기가 막히네요. 진짜 소 갈비살, 뼈갈비. 그 부침갈비 말고. 일단 진짜 냉정하게 한번 먹어봐. 어, 인정, 인정.
기름만 찍었어.
음. 미식가는 아니어도 우리 기본 빠따 있으니까.
응.
우리 어, 어 이제 괜찮아? 우리 엊그저께 저 맛있는 데 갔기 때문에 기준이 있어. 어! 맛있으면 인정이요. 네, 후라 없습니다. 일도 후라 없고. 원, 투, 쓰리, 털어, 일바로 뽕. 아, 우리는 깔끔하게 텁니다. 후라 없어. 자, 우대갈비. 뭐 여러 가지인데 소금만 주고, 특제 소금. 음, 갈비살이네. 음. 가격 대비 가성비 대비 인정이네. 야, 미안한데 형은 이제 다 고졌어. 니거 빼놓고는 좀 올리게. 전 다 고졌는데 바짝 익혀먹는 스타일이라. <laughs> 네, 지금 고기는 완전 먹었고, 디테일한 갈비는 아, 가져가서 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인정. <laughs> 아, 우리 알바는 학생이라 가져가서 해야 된다네. 아, 갈비를 발라왔습니다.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소주 하나하고 셀프 볶음밥. 네, 이제 고기는 요거 먹으면 이제 남은 소주 하나 시켰은 게 요거랑 한잔 하고, 셀프 볶음밥 저희가 마늘김치를 좀 볶았어요. 이제 김치 마늘 없으면 또 이게 코리안 라이프 아닙니까? <laughs> 요거는 조금 저 커팅에 좀 더 굽고, 얘네들은 익었어요. 자, 일단은 뭐 아름다운 손길 드는 동안 이게 저는 뭐 소고기 되지고 요 멸젓 찍어서 같이 속젓 얹어가. 영인야물 대가리가 필요하다 아닙니까? 하하하. 좋아, 입장. 어음. 야, 이거 소주가 일단 남은 거는
어.
아하, 이마 아닙니까? 네, 반찬은 지금 리필하고 있고, 네, 우대갈비 조금은 이제 조져서 밥도 볶아 먹고 안주도 하려고 셀프 볶음 하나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셀프인데 엔딩은 볶음밥 없이 의 또 한 잔 먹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앵간했으면 한 잔 먹던지. 으! 어, 빠꾸는 없습니다. 예, 앞에 있는 동생은 저하고 한 삼십오 년 지기, 어, 부드러운 거?
이건, 이건, 이건 부드러운 거 하나.
어유, 인정이요. 이거 찍어서 명이나물에 갈치속젓 딱 얹어가. 요 갈치속젓은 사실 호불호가 좀 있어요. 잉? 저는 이제 좋아하지만 수아 입장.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목대 앞에 고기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행복 그까이가 한 끗 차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소갈비살이 갈비대가 자부작 자부작 익으면 뭐 셀프 볶음밥이라. 아, 참 그냥 불합방 일도 없이 행복하네요. 예, 셀프 볶음밥인데,
안 도와드려도 돼요?
예.
예, 한번 요거 밥 볶는 것만 한번 안 바쁠 때니까 한번 도움 받지 뭐.
어, 지금 아직 주문이 아직 안 들어와서 도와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사장님이 원래 바쁜 시간인데 오늘 저희가 일찍 와서 다섯 시까지 클로징인데 제가 네 시 이십 분에 전화해서 네 시 반에 왔어요. 이제 좀 밤은 어두캄캄한데 한 여섯 시 이짝저짝이라 아직 학생들이 오기 전 타임이라. 야, 원래 이게 셀프입니다. 근데 우리 사장님이 오늘 예, 고기 짚불구이를 해야 되는데 짚불구이 주문이 지금 한 거 다 해서 또 이럴 때 또, 어, 주인장 서비스라고 하죠. 저도 예, 한남대 자영업을 한 십오 년 했지만 볶음밥만 형이 한 삼십만 원 볶았냐? 제가 이제 볶음밥 명장이에요. 근데 앞에 있는 동생도 다른 거라도 뭐 한 오천, 육천 원이 나쁘지 않, 않았잖아, 우리도. 엄청 받으면 몰라도 한 오천 원에서 많게는 한 육천 원 정도 볶음밥을 한 십오 년 했어요. 아, 참, 더 뭘 원하고 바라는지 모르겠지만, 야, 살짝 소스 넣어주고. 그리고 지금 소주가 딱 네 병째인데, 결과를 떠나서 여섯 병을 채워야 돼요. 안 되면 글라스로. 아. <laughs> 아유, 한참 후배라 귀염둥이라 어쩔 수 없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된장은 좀 데워달라고 해서 이렇게 팔팔 끓여갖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이제 저는 여기 고기가를 자주 온 건 아니고 처음 왔지만 좀 일찍 온 이유는 어, 점저라 가죠. 그리고 저는 어디를 가나, 예, 뭐 특별한 거 아니면은 막 그 번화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반은 피해요.
그래야 조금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또 여러분한테 이런 것도 말씀도 드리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결론은 천 원의 행복이에요. 천 원의 행복. 제가 유튜버를 한 칠 년, 팔 년 하면서 영상은 수천 수만 개 했지만 이 평균바 따라가죠. 예, 지금도 이 고기가 와서 이제 우리 짚불구이에 우대갈비 영상과 볶음밥 마무리하고 있는데 요거 백날 찍어야 뭐 한 돈 천 원 왔다 갔다 해요. 예, 불안 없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구독자가 예, 만 이천오백 분 기준인데, 어, 유료 영상을 찍은 적은 없어요. 그리고 의뢰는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 개인 지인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있지만 아직은 찍은 적이 없고, 혹시 유료로 찍게 되면 예, 오픈할 거고, 근래에도 어, 뭐 오십, 백, 이백까지 들어왔어요. 근데 그 돈으로 할 것 같으면 감사하죠. 근데 저는 평생에 이 짓거리를 할 놈이라 백만 원, 이백만 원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천 이상은 흔들거립니다. 네, 우리 광고주 대표님들 천 이상은 흔들거립니다. 오십, 백에 흔, 안 흔들거리니까 저도 그 정도 먹고 살아요. 예, 그냥 과감하게 배팅하면 한번 제가 흔들리 들어갈게요. 어디 오십, 백에는 좀 미안하네요. 제가 그냥 내 돈으로 내 돈 내산 할게요. 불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판 펴주고, 야, 볶음밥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볶음밥 잘 자네. 이게 소뚜껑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기름을 매일 먹여서 들기름 먹인 소뚜껑이라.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유, 사장님 꽃미남이라. 그리고 사장님 여기 고기에 진심이라. 야, 이거 이제 싹 때문에 그냥 막 그냥 싹 조진다 아닙니까? 아유, 조금은 좀 불에 조져줘야 되나? 아, 사실 다 필요 없이 요거만 있어도 소주 열 병은 뭐 너끈한데. 근데 옛날 같지가 않아요. 우리 앞에 동생하고도 우리 옛날에 숙일에서 그냥 김치 국물에 소주 열 병씩 하고 한 것도 엊그저께인데, 지금 그랬다가는 내일 일을 못 봐. 국물에 소주 열 병 가면 그때 술은 또 이십사 도락이지? 지금이야 뭐 한 대병 가도 문제는 안 되는데, 자, 요즘은 소주 한두 병 먹고 취했다 하면 그 진짜 술이 약한 거예요. 아니면 술을 못 하시는 분들이요. 야, 오랜만에 참 제대로 한번 먹네요. 아이고. 아, 볶음밥에, 야, 이거 씨 뭐 요거에 한 잔 먹으면 간첩입니다. 오늘 고기가 와서 으! 엔딩은 볶음밥에 소맥 한 잔 가겠습니다. 원, 투, 쓰리, 털어. 소주는 입마에 팅께. 야, 알이 살살살 밥알이 살아있다 아닙니까? 사실은 이게 한 잔을 먹었지만 나머지 거에 한 소주 대병 깔 것 같아요. 좋아, 입자. 어우, 씨발. 어우. 어우, 이쁘나, 거기가 나. 맞습니다. 가면, 엉망.